It's been a really, really messed up week. Seven days of torture, seven days of bitter, and my girlfriend is cheating on me. She's a California dime, but it's time for me to quit her. La la la, whatever. La la la, it doesn't matter. La la la, oh well. It's
십일월 십구일 대만 옥산에 왔습니다. 일월담에서 버스를 타고 타타카 버스 정류장에서 내립니다. 타타카 정류장에서 약 일 점 이 킬로미터 이동하여 입산신고센터로 가서 입산신고합니다. 입산신고를 하고 나서 봉고차를 타고 등산로 입구까지 이동합니다. 타타카 등산로 입구에서 시작하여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의 맹목정 쉼터를 지나 오 킬로미터 지점의 서봉 전망대 쉼터를 거쳐 백운산장에서 일 박 한 후 새벽에 정상에 오르는 일정입니다. 입구에서 산장까지는 팔 점 오 킬로미터 네 시간 이십 분, 산장에서 정상까지는 이 점 사 킬로미터 두 시간 삼십 분 걸렸습니다.
예약을 해야 되나 봐. 예약한 사람들은 먼저 태워줬어. 예약을 한 사람들은. 그러면 우리는 어제 우리는 어제 늦어가지고 예약을 못했잖아.
버스에는 아리산 가는 사람들로 거의 만차입니다. 사람이 많으면 서서 갈 수도 있겠습니다. 옥산에 가려면 일월담이나 아리산 쪽에서 가야 하는데 우리는 어제 저녁에 일월담에 도착해서 하루 묵었습니다. 버스는 약 사십 분 정도 달린 후에 휴게소에 들러 십 분간 쉬었다 갑니다. 하늘에 구름이 잔뜩 끼어 있지만 다행히 비는 오지 않고 있습니다. 잠시 쉬었던 버스는 다시 타타카를 향해 출발합니다. 버스는 커다란 하천도 지나고 점점 고도를 높여나갑니다. 옆자리에 앉은 예쁜 서양 여자아이는 노래도 부르고 혼자서도 잘 놉니다. 산을 관통하는 터널은 없고 산 허리에 도로를 내느라 꼬불꼬불한 길을 달리고 또 달립니다. 그렇게 달린 버스는 두 시간 이십 분 만에 타타카에 도착합니다.
내가 되는 거야?
응. 내려야지.
버스에 타고 내릴 때 이지카드를 태그합니다. 버스비는 삼백삼십육 원이라는데 확인은 못했네요.
두 시간 이십 분 온 건가?
어?
두 시간 이십 분 온 건가? 저 사람들은 아리산 가나 봐.
버스는 여기서 잠시 머물다 아리산으로 떠납니다. 여기서 내린 사람은 저기 여자분 한 명과 우리 둘만 내렸네요. 잠시 정비를 하고 우리는 타타카 버스 정류장에서 입산신고센터로 이동합니다.
딱 열 시, 현재 시간 열 시 삼십 분.
버스 정류장에서 입산신고센터까지는 약 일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다행히 비는 안 와서 다행이네. 비는 안 올 것 같아, 느낌에.
저 앞에서 좌측으로 진입합니다.
차들도 안 다녀.
그러게. 삼백칠십 미터 서비스 센터.
버스로 오는 방법 말고 렌트로 온다면 저기에 주차하면 되겠습니다.
주차장이 있네.
어디부터 가야 되는 거야?
여기, 여기.
경찰서부터?
아니, 경찰서 안 가.
뭐 왔다가 갔다가 가, 하던데?
경찰서는 그 저기 자동, 자동 등록이 되는 것 같던데? 봉고차가 왜 없어? 봉고차 타고 가야지 되는데. 안 그러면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또 걸어가야 되는데.
여기가 뭐죠? 여행 사무실, 여기가 출입국 사무실 같은 신고하는데.
어, 입사신고.
서비스 센터에 들어가서 직원분께 석 달 전에 신청했던 신청서를 보여드립니다.
여기는 산에 올라가는 거, 어, 입산 신고하는 겁니다. 네. 현재 위치 옥산, 옥산, 옥산 주봉 삼천구백오십이 미터. 아, 내일 찍겠죠. 전혀 알 수 없는
한국 사람 거 없어?
한국 사람 거. 어, 그럼 우리 기록하겠습니다. 한국 사람 거 어디 있어?
뭐 있으면
어, 어, 여기 있네요. 여보 사랑해. 한국 사람 거. 원선홍주 파이팅. 어, 어, 있, 있습니다. 어, 여보, 오, 여기 다 떨어졌네요.
신청서가 확인되면 산장비를 지불하고 신분 확인도 하십니다. 산장비는 일 인당 사백팔십 원입니다.
이렇게. 네. 네.
승인 서류를 사진 찍으라 하시고 찍은 사진은 산장에서 체크인 할 때 보여주라고 하십니다.
찍어야 돼? 네가, 네가 찍어라. 이걸 찍습니다. 네.
도排云 check in， 还check in 排云
체크인, 오케이. 오케이.
네.
，OK。
네.
Thank you. 谢谢.
谢谢.
입산 신고를 마치고 봉고차를 기다립니다.
아, 백 원.
백 원 내고, 백 원 내고 타는 거. 맞아.
여섯 시
십 분, 이십 분 간격인가?
서비스벨.
입산신고센터에서 등산로 입구까지는 약 이 점 사 킬로미터이고 봉고차가 운행합니다. 시간도 아끼고 체력도 아끼기 위해서는 백 원이 아깝지 않습니다.
뭐야, 뭐야.
어제 집에서 여섯 시, 여섯 시 오십 분에 나와가지고 여기 등산로 입구까지 지금 몇 시입니까? 여기로 오기 위해서 열한 시 이십삼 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예.
입구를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laughs> 입구, 입구에, 예? 등산로 입구에 본격적인 등산을 시작해야지.